안녕하세요, 비쥬 프로입니다. 오늘은 뭔가 이렇게 새롭게 오프닝을 좀 시작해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의 반응이 어떤지에 따라서 계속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다시 원래대로 할 수도 있고, 너무 그동안 영상을 딱딱하게만 찍었던 것 같아서 오늘은 좀 편안하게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정말 기본적인 내용, 많은 골퍼분들이 좀 싹 비워내고 진짜 이것만 하면 무조건 좋아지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 안 하시고 그렇게까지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선수 생활할 때 국가대표 감독님 밑에서 꽤 오랫동안 배웠는데, 그분도 항상 라운딩이나 시합만 갔다 오고 나면 저한테 이건 먼저 항상 시키셨거든요. 그 밑에서 배웠던 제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혹시 보고 있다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맞다고. 아무튼 그래서 좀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진짜 쉽고 간단해요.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그냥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골프를 하다 보면 백스윙 일자로 빼고 탑 모양이 손이 어떻게 나와야 되고 다운스윙 때 하체를 어떻게 써야 되고 이런 내용들이 사실 진짜 너무 많잖아요. 골프를 잘 칠 수 있는 요소 중에 가장 기본적인 거는 클럽 헤드랑 팔이 자연스럽게 다녀야 돼요. 그 어떤 프로도 이렇게 하면서 잘 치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이 힘을 빼라는 게 그립을 느슨하게 잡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이 팔과 손, 헤드가 조금 자유로워져야 돼요. 내가 좀 잘하려고 하다 보면 힘이 자꾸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자꾸 막 많이 들어가는데, 그러면 이 팔이 너무 뻣뻣해지고 쫙쫙 펴지게 되죠. 어깨도 이렇게 많이 긴장하게 되고 손목도 같이 뻣뻣해지고. 자, 채를 이렇게 잡아서 동그랗게 그냥 이렇게 앞에서 돌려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반대로도 돌려볼게요. 자, 근데 이게 처음 이걸 하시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게 이렇게 저처럼 잘 돌아가지가 않고요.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골프 스윙을 생각하면서 다운스윙 때 이렇게 돼서 여기 막히는 이런 현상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바로 퉁 몸 앞에서 공이 어디 있는지 나는 애초에 몰라. 관심 없어요. 그냥 앞에서 원을 최대한 자연스럽고 동그랗게 그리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 반대로도. 자, 그러면 이게 곧 스윙이거든요.
그러니까 백스윙 올라갈 때도 자연스럽게 팔이 접히고 치고 나서도 그냥 헤드가 내 몸 앞을 지나가면 탕 지나가면서 팔이 접히고, 자, 요 라인대로 그냥 헤드는 계속 돌고 여기에 따라서 내 몸도 돌고 이거예요. 자, 백스윙도 팔이 이쪽으로 접히면서 접히고 접히면서 몸턴 치고 원 그리는데 몸통 회전, 이게 다거든요. 근데 정작 이 팔을 이렇게 움직일 줄 모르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일 줄 모르는 이 감각을 모르는 상태에서 일자, 코킹, 회전, lagging, 로테이션, 피니쉬 이렇게 골프를 풀어가려고 하니까 너무 어렵죠. 팔을 이렇게 둥, 둥, 둥 돌려보세요. 자, 반대로도 둥, 둥, 둥. 그럼 이 반대가 백스윙, 이쪽이 다운스윙, 반대가 백스윙, 다운스윙. 자, 반대로 돌리면 백스윙, 이쪽으로 돌리면 다운스윙, 피니쉬까지. 자, 이 느낌을 여러분들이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오른쪽으로 돌리면 백스윙. 자, 손 이렇게 탕, 탕 접히죠? 탕 접히는 느낌, 접히는 느낌, 턴, 백스윙. 자, 다운스윙도 앞으로 돌리고 돌리고 돌리면서 몸 턴하면 피니쉬. 끝입니다. 이게 하체도 뭐 이렇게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갔다가 배꼽 타겟, 그냥 돌고 배꼽 타겟, 끝이에요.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여기 백스윙, 탕. 계속 이런 연습을 해주시는 겁니다. 여기서 다시 백스윙, 백스윙, 탑, 탕. 그러면 여기서도 그대로 바로 백스윙, 탕. 이렇게 계속 공 맞아 나가죠. 자, 여기서도 계속. 자, 그럼 이번엔 다운스윙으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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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윙, 탕. 이렇게 이 느낌을 계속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냥 하루에 한 100개씩만? 뭐 오늘은 아이언, 내일은 드라이버, 뭐 그 다음날은 우드, 이렇게 막 과도한 거 하려고 하지 마시고 퉁, 퉁 돌리고 여기서 그대로 탕. 자, 여기서 이걸 치면서 막 피니쉬를 또 잡으려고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몸 앞에서 돌리고 공 맞고 끝. 돌리고 뭐 공 맞고 끝. 자, 이 느낌 그냥 가져가면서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그립을 막 헐렁하게 잡는 것도 아니에요. 이 원 그리는데 그립을 뭐 특별히 헐렁하게 잡아야 될 이유가 없죠? 그냥 똑같이 잡고 원만 그리는 거예요. 공이 왼쪽 가던 오른쪽 가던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계속 공만 맞출 수 있는 이 느낌. 이 느낌만 가지고도 사실 거리 늘거든요. 보통은 팔이 늦어요. 팔이 늦어서 특히 임팩트 이후에 이렇게 되거나 치킨이 되거나 이래서 이 순간에 감속이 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진짜 이렇게 팔만 자유로워지면 헤드 스피드는 엄청 가속을 받게 됩니다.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서 요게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몸도 같이 돌아서 요렇게. 제가 얼마 전에 스승의 날이어서 예전에 저 가르쳐 주셨던 감독님, 국가대표 감독님을 찾아뵀는데 거기 현재 국가대표 선수들이 아직도 하고 있어요. 가서 다 힘 빼고 힘 빼고 그리고 쳐요. 그냥 여기서 쿵. 근데 왜 여러분들은 안 하세요? 이거 여러분들 꼭 하세요. 연습 하루에 이렇게만 한 100개씩? 한 6개월만 쳐보세요. 여러분 모든 골프가 달라지실 겁니다. 지금까지 비쥬 프로였습니다. 안녕. 화이팅!